지난 십일월 십구일 본관 삼 층 다목적실에서 제칠 차 빛가람 혁신도시 공공기관장 협의회가 개최됐습니다. 우리 회사 박성철 사장을 비롯한 김영록 전남도지사, 이용섭 광주광역시장, 김종갑 한국전력공사 사장 등 지자체장과 공공기관장 스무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협의회에서는 협의회 운영의 주요 성과 및 현안 사항 보고, 공공기관장 협의회 규약 개정안 의결, 혁신도시 발전 방향에 대한 의견 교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협의회에서 박성철 사장은 먼저 올해 빛가람 혁신도시 공공기관장 협의회 구성원의 적극적인 협조 덕분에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 공공기관 로컬푸드 공급 확대 엠오유 등 이천십팔 년도 공동과제 중 많은 현안들이 해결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내년에 광주에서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가 개최될 예정이라고 언급한 박 사장은 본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한편 제사 대 공동협의회장인 우리 회사 박성철 사장과 이용섭 광주시장은 혁신도시 정주여건 개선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